안녕하세요. 오늘 조금 초췌하게 맞이하게 되었네요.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셀프 탈색으로 이 탈색머리를 유지한 지 일 년하고 육 개월 정도? 일 년 육 개월 정도 됐는데 그걸 어떻게 계속 유지를 하는지 셀프 탈색하는 그런 과정과 보색 작업을 이제 보여드리려고 제가 오늘 꿀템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바로 탈색 작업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을 소개해드리자면은 안 입는 옷, 집게핀 네 개 정도 있으면 좋고요. 염색볼이랑 염색 브러쉬, 탈색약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뿌리 탈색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대용량을 사서 하고요. 이천오백 원짜리 조그만한 그런 탈색약보다 이렇게 대용량으로 사서 하는 게 가성비도 좋아가지고 저는 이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탈색하기 전에 머리를 전체적으로 한번 빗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머리 섹션 나눌 때 깔끔하게 잘 나눠지고 약이 골고루 들어갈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빗어주는 게 좋습니다. 장갑이랑 물티슈도 있으면 좋아요. 먼저 반을 나눠서 이 정수리에서 귀 뒤로 하나를 떠주고요. 이렇게 사 등분으로 나눠줬습니다. 장갑 끼고 약을 타줄게요. 하다가 약이 모자르는 것보다 이게 넉넉하게 바르는 게 좋기 때문에 넉넉하게 타줍니다. 너무 넉넉하게. 이 파우더 일, 산화제 이로 셀프 탈색이다 보니까 조금 묽게 타줄 겁니다. 저는 뭐 계량컵에다가 맞추기보다 그냥 넣어놓고 섞으면서 농도를 맞춰서 약을 타는 편이에요. 이렇게 가루가 나오지 않게 골고루 섞어주시고 이제 셀프 탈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뒤쪽을 다 하고 사이드 들어가기 전에 무조건 여기 가르마랑 여기 헤어라인 여기를 먼저 발라주고 사이드를 들어갑니다. 가르마를 먼저 바른 이유는 평상시에 눈에 가장 잘 보이는 곳이니까 다른 데보다는 색이 잘 빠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laughs> 발라놓고 시작해요. 제가 잘 못하는 걸 수도 있겠는데 헤어라인이 은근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발라놓고 합니다. 이제 사이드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 약을 발라봤습니다. 바로 방치하지 마시고 셀프 탈색이다 보니까는 잘 안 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안 발라진 부분이 있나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서 이제 다 뒤적거려 봤고요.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를 방치를 해두는데 사실은 그렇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좀 두피가 아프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십 분 정도 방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치하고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한 오십 분이 다 돼가고요. 이 색을 확인해줘야 되는데 보시면은 되게 하얘 보이잖아요. 근데 이걸 이렇게 만져서 닦아보면 조금 노래요. 눈으로 봤는데 어, 하얀 것 같다. 속지 마시고 확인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뿌리를 노랗게 남겨두는 편이라서 지금 바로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헹궈봤는데요. <laughs> 생각보다 많이 노래요, 뿌리가. 이제 여기서 보색 작업을 들어가면은 백금발이 완성이 되는데 오늘 저의 보색 작업을 도와줄 친구입니다. 제품은 웰라 컬러참 티 십팔 번이고요. 가끔가다 한 번씩 해주는 친구인데 너무 좋은데 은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오늘 특별히 보색 토너를 사용해서 보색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용 방법도 너무 간단하고 효과도 완전 직방이라서 저는 첫 백금발 하시는 분들께는 보색 토너를 한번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긴 머리이신 분들은 한 두세 통 사용하시고 저는 단발이라서 한 통으로도 충분히 돼서 한 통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율은 토너 일 그리고 산화제 이로 해주시면 되는데 어떻게 일 대 이를 맞춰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냥 공병 한번 채워주시고 한 번 더 채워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뭐 계량컵이나 따로 무게 재거나 그럴 필요 없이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냄새가 진짜 지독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환기 잘 해주시고 <coughs> 그리고 이게 어딘가 튀면은 물들어버린달까? 화장실에서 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섞어주시면 굉장히 묽어요. 대충 발라도 굉장히 묽어가지고 잘 발려요. 그래가지고 약간 샴푸하는 것처럼 그냥 머리에 얹혀주고 몽실몽실 해주면 됩니다. 원래 이거 컬러 토너는 아, 대머리 같은데? 잠시만. <laughs> 원래 이거 컬러 토너는 머리가 한 레몬색 정도 노래졌을 때 사용해야지 색이 정말 잘 나오거든요. 저는 지금 머리가 너무 하얘가지고 아마도 방치하고 헹궈보면은 보라색 머리가 돼 있을 것 같지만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한 삼십 분 정도 방치하고 씻고 오겠습니다. 안녕. 짜잔! 이렇게 보색 작업까지 마치고 왔습니다. wella 제품이 해외 제품이잖아요. 오프라인에서 구하기는 조금 어렵지만 저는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었거든요. 배송은 일주일 정도 걸리고요. 해외 배송이라서 그렇게 걸릴 거예요. 네이버에 웰라 컬러참이라고 치면은 바로 뜨거든요. 다양한 토너가 되게 많아요. 저는 이 중에서 티 십팔을 구매했고요. 본인은 집에 산화제가 없는데 이거는 어디서 따로 구매를 해야 하나 그런 고민 안 해도 되게 같이 산화제도 판매를 하니까 같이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리뷰가 굉장히 많으니까 한번 천천히 살펴보시고 뭐 빼고 싶은 컬러가 있으시면 그걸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색 토너 작업을 해놓고 노란기가 조금씩 올라온다는 그런 조짐이 보일 때마다 일주일에 뭐 한 번씩 정도 보색 샴푸를 사용해서 노란기를 잡아주시면 돼요. 제가 사용하는 이 보색 샴푸 hair 플러스 컬러 본드 보색 샴푸입니다. 이렇게 짜보면은 진짜 보라색이에요. 저는 올리브영에서 이걸 구매했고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걸 샀었고요. 잘 쓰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보색 토너나 뭐 보색 샴푸 그런 것들은 이제 모발이 레몬 컬러 정도 빠졌을 때 그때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애쉬 계열로 염색하신 분들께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 예쁜 머리 잘 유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